안녕하세요, 추서방입니다. 오늘은 은근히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스테인레스 후라이팬으로 하는 계란 후라이를 준비했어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 예열, 식용유의 양, 약한 불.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 한 가지는 식용유를 너무 적게 넣는 건데요. 실험해본 결과 후라이를 하기 전과 하고 난 후에 후라이팬에 있는 식용유의 양이 생각보다 큰 변화가 없어요. 계란 후라이가 의외로 기름 흡수를 안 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식용유는 충분히 둘러주세요. 스테인레스 후라이팬의 예열에 관해서는 여러 전문가들의 방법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기름을 미리 두르고 살짝 연기가 올라올 때까지 예열을 해요. 스테인레스로 하는 계란 후라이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벌써 끝났네요. 식용유는 충분하게, 예열은 연기가 살짝 올라올 때까지. 예열을 하는 시간은 가스레인지마다 후라이팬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일반 가정용 가스레인지로 이 분 삼십 초 정도 예열을 했네요. 살짝 연기가 올라올 만큼 예열이 되면 약한 불로 줄인 상태로 조리를 시작합니다. 약한 불로 줄이고 조리를 해야 늘어붙지 않고 계란 후라이도 골고루 익어요. 저는 완숙을 좋아하니 노른자도 터뜨려 주겠습니다. 전혀 눌러붙지 않죠? 이게 바로 예열, 넉넉한 식용유, 약한 불, 이 세 가지의 콜라보입니다. 천천히 조리하는 것 같아도 예열까지 포함해서 조리 시간은 총 오 분밖에 안 걸렸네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도전해보세요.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